여러분, 국가회계에 지금 꼼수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좋아 꼼수지 사실상 적자를 줄이려고 하는 시도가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사실 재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요. 예, 국회에서 예산이 통과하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정부는 재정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이 재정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원래 재정 수지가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을 내놓게 돼 있어요. 이때 내놓을 때 말입니다. 항상 통합재정수지가 어떻게 된다, 관리재정수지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반드시 나타냅니다. 그런데 올해는요, 이 관리재정수지가 어떻게 된다는 지금 빠졌습니다. 이게 저는 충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고요? 통합재정수지는요, 기본적으로 나라 살림의 진정한 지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통합재정수지는 사 대 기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 대 기금이. 사 대 기금이라고 이야기하면 뭐 여러분도 잘 아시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예, 산재보험 이렇게 네 가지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항상 많이 들어와요. 예, 특히 국민연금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수입이 지출보다가 월등하게 많습니다. 이 말은 예, 재정을 굉장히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국민연금이 그렇고요. 건강보험이 그렇고요. 고용보험이 그렇고요. 또 산재보험이 그렇습니다. 올해는 고용보험이 적자가 날 것 같지만 일반적으로는 예, 이게 흑자가 납니다. 근데 이 사 대 보험이라는 것은 보험을 가입한 사람들만 나가게 되고, 특히 국민연금은 이거 미래에 써야 될 돈이잖아요. 올해 쓰는 돈이 아니에요. 예, 올해 쓰는 돈이 아니에요. 당해 연도에 쓰는 돈이 아닙니다. 그러면 당해 연도에 쓰는 돈이 아니면 이것은 한나라 살림을 볼 때 일 년을 기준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소용이 없습니다. 때문에 실질적인 나라 살림의 지표는 관리재정수지입니다. 관리재정수지는 이 사 대 기금을 뺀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정부가 국세로 걷어들인 거, 그 외에 수입 요소를 합쳐서 나라 살림을 어떻게 사느냐 그렇게 나타내는 지표거든요. 때문에 나라 살림을 잘 살았다 못 살았다가 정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통합재정수지를 갖다가 끌어다 넣으면 예, 사 대 보험이 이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숨겨져요. 다시 말해서 관리재정수지만 했을 때는요, 적자폭이 훨씬 크고요. 통합재정수지를 거기다 올리게 되면 적자폭이 줄어듭니다. 자, 이렇게 줄어듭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만 하더라도 관리재정수지, 쉽게 말하면 사 대 보험이 빠진 거예요. 이 경우는요, 마이너스 구십육조 원이에요. 지금 이게 일월에서 팔월까지만 그렇습니다. 일월에서 팔월까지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여기에 관리재정, 통합재정수지 사 대 기금을 포함하면 확 줄어들죠. 이십육조 원가량이 줄어듭니다. 칠십조 구천억 원이에요. 지금 정부가 이 관리재정수지를 발표를 안 하고 있다는 것, 이것은요, 일부러 예, 국가의 재정적자를 숨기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 회계꼼수예요. 회계꼼수. 회계꼼수? 이거는 회계 조작으로도 저는 봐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저는 지금 최악의 나라라고 이야기하는 베네수엘라, 대한민국과 베네수엘라를 합성하면 대네수엘라가 됩니다. 이렇게 회계, 국가 회계를 조작하기 시작하면 베네수엘라로 가는 게는 굉장히 빨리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 그리스 봤죠. 그리스가 좌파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국가 회계를 조작을 했어요. 국가 회계를 조작하면서 사실 국가 부채는 뒤로 엄청나고 있었는데 그 뒤로 엄청나고 있는 부채를 국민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유럽의 기린화했어요. 유럽의 문제화로 전락하면서 예, 이천십이 년에 남유럽의 재정위기의 핵심이 됐습니다. 그리스가. 지금도 그리스는 재정이 굉장히 좋지 않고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아르헨티나 같이 최악의 상황, 디폴트 선언하는 거죠. 아이엠에프에서 재정을 받아 쓰는, 달러를 빌려 쓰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되고요. 거기서 조금 더 가게 되면 예, 그게 바로 베네수엘라예요. 저희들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보시는 것처럼요. 관리재정 수지는 이천십구 년만 하더라도 사십구조 오천억 원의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통합재정수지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을 다 집어넣으니까 이십이조 삼천억 원을 줄어들어요. 사 대 보험은 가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진정한 나라 살림이 아닙니다.
예, 국민연금을 받는다고 하면 미래에 대한, 미래 언젠가는 지불해야 될 돈이지 이게 오늘 당해 연도에 예, 쓰여지는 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이천십팔 년에 가면요, 예, 관리재정수지는 십이조 원이 있는데 예, 통합재정수지는 플러스 십육조 원이 됩니다. 이렇게 거짓말이 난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짓말이. 여러분, 회계가 이렇게 한 번씩 조작이 되고 나면요, 여러분 국가회계는 적게 보이고 적자가 적게 나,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야, 이게 여러분 저는 정부가 예, 정부가 저는 이게 국민을 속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국가회계라는 게 재정 아니에요. 재정수지가 국가란, 국가회계란 말입니다. 정부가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재정준칙을 만든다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국가 채무 비율을 육십 퍼센트까지 이제는 지디피 대비 올리겠다. 이때 지디피 대비 통합재정수지 비율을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잡겠다 했어요. 제가 이때도 통합재정수지는 안 된다. 왜냐하면 예, 사 대 보험은 온 국민에게 해당되는 것도 아니고 그 돈이 당해 연도에 다 써지는 돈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시켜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통합재정수지가 아니라 관리재정수지 비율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돼야 된다. 이렇게 저는 주장을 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통합재정수지 비율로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한다? 그것도 예, 이천이십오 년부터 하는데 적용은 이십, 이천이십오 년부터 하는데 올해 예, 예산이 통과가 되니까 거기에다가 이야기를 해놨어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진짜 나라 살림을 완전히 깡그리 들어먹으려고 한다. 저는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통합재정수지와 관리재정수지 중에 예, 정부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국제 기준에 맞는 것은 통합재정수지다. 그렇기 때문에 통합재정수지로 이야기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나 한 나라의 살림은요, 예, 관리재정수지가 사 대 연금을 뺀, 예, 사 대 보장성 기금을 뺏는 게 훨씬 더 예, 적나라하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요, 대한민국의 재정은, 나라 살림은 엉망이 된다. 저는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예. 참 답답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여러분, 국가는 일부러라도, 그죠? 일부러라도 예, 살림이 이렇다 이야기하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국민의 동의를 구해야 되고요. 국민의 동의를 구한다면 여기에 증세를 하더라도 국민들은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속여가면서 뒷구멍으로 예, 핀셋 증세라고 하면서 부자들 세금 올리고 기업들 법인세 올리고 뒤에서 이런 장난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국가의 기본 책무가 도대체 뭔지, 국가라는 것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건데 오히려 국가가 국민을 속이고 국민을 기만한다, 이런 생각을 드는 것은 왜일까요? 지금 이렇게 계속 가게 되면요, 여러분, 우리 재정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재정을 지켜야 합니다. 지금 절대 국가는요, 나라 살림을 지킬 수가 없어요. 지금 오히려 국민이 나라 살림을 지키려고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도대체 국가가 국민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국가를 걱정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 시대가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예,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혼란스럽지 않다고 이야기하면서 계속 예, 표중심으로 갈라치기를 하는 정부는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기에다가 국가 회계까지도 이렇게 꼼수를 쓴다는 자체가 예, 솔직히 나 부끄럽습니다. 예, 염치가 없다고 보이고요. 창피하기도 하고요. 대한민국은 그래도 예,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해서 예의 국가잖아요. 그 예가 지금 여러분 살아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 예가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예가 살아있어야지 염치라는 게 있습니다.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부끄러움이 있어야지 대한민국은 저는 바로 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동방예의지국이란 말이 우리에게는 뼛속 깊이 자리매김한 것 아닌가, 그렇게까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라도 정부는요, 예, 본인 스스로의 잘못을, 잘못을 스스로 인정하고 거기에 대한 아주 초강력한 재정준칙을 정해야 합니다. 예, 그래야만 대한민국의 나라 살림도 앞으로도 든든해지지 않을까, 저는 또 한 번 생각을 해봅니다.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파이브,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